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영상은 형량과 대응법 완벽 가이드입니다. 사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 퍼센트, 신호대기 중 추돌, 피해자 전치 육 주. 현장은 수사 진행 중이며 피해자 측과 합의가 쉽지 않습니다. 합의, 합의금 요구가 과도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 퍼센트는 상당히 높은 수치로 형사처벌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인사사고가 포함되면 처벌 수위가 올라갑니다. 초범이면서, 어, 합의가, 음, 설, 음, 원함, 성공하면 벌금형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초범이지만 합의가 실패하면 벌금과 집행유예 가능성이 섞여 있습니다. 유리한 요소 첫째, 초범 여부. 둘째, 사고 경미성. 전치 육 주는 중상해에 준하는 수준은 아닙니다. 셋째, 진심 어린 반성과 수사기관에서의 협조. 넷째, 경제적 어려움은 형량 감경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리한 요소 첫째, 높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 퍼센트는 중한 만취 상태입니다. 둘째, 합의 미성사와 피해자의 처벌 불원서 부재. 셋째, 음주운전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으로 처벌 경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요소들을 종합하면 형량이 달라집니다. 대응 일. 수사 단계에서의 대응. 대응 이. 합의 협상 전략. 대응 삼. 법정에서의 준비. 경찰 조사 시엔 진심으로 사과하고 협조적인 태도를 보이십시오. 초범 증명 서류와 경제 상황 자료, 정리된 증거를 준비하세요. 합의는 유사 사례 조사 후 변호사와 적정선을 정해 협상하세요. 분할, 지급 등 현실적 방안을 제시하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함께하세요. 법정에선 선처 탄원서와 구체적 반성문을 제출하세요. 재발 방지 계획, 알코올 상담 참여, 금주 다짐 등의 증빙을 준비합니다. 결과 예측, 최선, 벌금형, 중간, 집행유예, 최악, 실형. 결론, 초범 성실한 대응으로 관대한 처분 가능. 변호사 선임을 권합니다.